우리 집이 고깃집을 했었는데 쥐랑 벌레가 나왔어. 우리 고깃집에. 그 세스코 이런 데다가 전화를 하니까 우리 소뚜껑 삼겹살집만 하는 건 안 된대. 블럭 단위로 싹 다 죽여야 그래야 안 나온다고 이제 아빠가 다 찾아다니면서 얘기했지. 음식점 사장님들은 한번 고민한다고 하고 아, 하겠다고 안 하겠다고 한 집도 있었어. 대패 삼겹살집이. 왜냐면 우리 집이랑 사이가 안 좋았거든. 성격이 드세셔가지고 이러고 다녀요. 거기 인근의 모든 사장님들이랑 다 한 번씩 싸웠어. 그리고 우리 아빠가 약간 특징이 뭐냐면 옛날에 식당을 하셔서 그런 건지 몰라도 식당에서 밥을 먹잖아. 본인이 만드는 거 아니면 다 맛없다 그래. 무슨 느낌인지 알지? 진짜 아빠 마음에 들어가지고 맛있는 거 아니면은 이거는 설탕 좀 더 넣어야 돼. 입맛에 좀 맞으면 아빠가 딱 먹어보고 좀 맛있네. 근데 이 돈 주고는 안 먹어. 그게 우리 아버지가 밥이 맛있으면 모르겠는데 내가 이제 아버지 밥을 먹으면서 자랐잖아. 그다지. 왜냐면 심지어 가족들 먹을 거에다가는 엠에스지를 아예 안 넣었어요. 아버지가 이제 그 당뇨가 오셔가지고 옛날에 어 이제 건강을 생각하셔가지고 소금도 잘 안 넣었어. 내 주식이 토란국이었다니까. 존내 맛없어. 점심에 열한 시쯤에 이제 자고 있어. 아빠 깨워. 밥 먹으러 내려오라 그래. 가게로. 토란국이야 또. 아, 이거 토란은 왜 멸종이 안 될까? 아, 억지로 먹어. 억지로 억지로 으, 하면서 막 한 숟갈 국물 떠먹고 밥 한 한 반 그릇 먹어요. 반 떠서 한 입에 넣어. 밥 한 공기 다 먹은 다음에 그냥 그 옆에 이마트 가서 이마트 안에 케이에프씨 있었거든? 타워버거 먹었어 나는. 너무 맛이 없어서 엄마가 서빙을 하고 아빠가 주방에 있었거든요. 엄마는 요리를 그래도 괜찮게 해. 옛날에 양념고기 해가지고 삼치조림 같은 거 해주면 진짜 맛있게 먹고 엄마가 이렇게 뼈도 발라줘요. 씨도 발라준단 말이야. 아빠가 잘 못해요. 그러면 장사가 안 됐지, 안 됐지 않았을까 하는데 사실 삼겹살집은 요리가 그다지 없어. 밑반찬도 그냥 쌈무 같은 거는 그냥 보라 색깔 색깔 내는 거 비트 이렇게 해가지고 그 물만 내서 담그기만 하면 되는 거고, 오뎅 볶으면 오뎅만 볶으면 맛있어. 오뎅은 그냥 그냥 오뎅만 내놔도 맛있어. 그런 거에다 김치 그냥 김치 그냥 김치 쓰면 되지. 콩나물 그냥 고춧가루 이렇게 해서 무치기만 하면 돼. 어 그리고 사람들이 맛없게 해도 이거 다 구워 먹으면 몰라. 고기는 그냥 썰기만 하면 되잖아. 고기 그냥 썰어가지고 딱 이백 그램씩만 딱 해가지고 팔면 되니까 요리를 할 만한 게 그다지 없었던 거지 사실. 파절이도 되게 간단해. 파절이도 기계에다 넣으면 알아서 파채로 돼서 나오거든. 그거 내가 만들었어. 심지어 그냥 내가 만들어도 만들어지는 거야 파절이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아버지가 사실 십 년 식당 하시면서 본인도 약간 자부심이 있으세요. 어 요리에 좀 약간 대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이제 우리 아버지 식사를 많이 먹어봤잖아요. 그 정도는 아닙니다. 백종원 씨나 저기 뭐 이연복 씨 막 이런 사람들이 이제 나와서 막 음식에 대해서 막 얘기하잖아. 그러면 우리 아빠 약간 에이 저건 아니야. 티비에 나오는 전문가들이 인정 안 하는 약간 그런 아저씨들 있지. 우리 아빠야. 아유 전문가인데 그걸 왜 안 믿어. 그 사람을 안 믿으면 뭐해. 그리고 우리 아빠가 이제 백종원 씨가 이렇게 좋은 얘기만 하는 게 아니잖아. 잘 못하고 이런 식당에다가는 이렇게 쓴소리도 하시잖아요. 당연히 잘 되라고. 우리 아빠는 괜히 그 사장님한테 감정, 감정이입하는 거 뭔지 알지? 야 저거는 저거는 저 기분 나쁘게 얘기하면 안 되지.
<laughs> 백종원 씨한테 감정이입을 하는 게 아니라 사장님들한테 감정이입을 해. 사장님이 잘 하건 못하건 왜 잘했는데 뭘 먹을만 할 것 같은데 뭘. <laughs> 그러다가 어, 요즘은 많이 좀 인정하긴 하는데 옛날에는 되게 뭐라 그랬었어. 어, 인정 절대 안 하고 본인이 더 잘한다 그러고 막상 본인이 옹호한 그 식당으로 가서 그거 음식을 먹잖아? 그러면 우리 아빠 그거 맛없다 그래. 분명 백 퍼센트 장담하건데 이걸 김치찌개라고. 에이 먹을만한데 이 돈 주고는 안 먹는다. 아, 가자. 너는 이거 먹어 이거 먹자고 왔냐? 내가 이제 맛집 알아봐가지고 아빠한테 아빠 저 맛집 생겼다는데 거기 한번 가죠. 그래가지고 아빠한테 데리고 가. 아니 뭐 남기기라도 하든가. 안 남겨. 다 먹어. 드셔놓고 먹을만한데 이 정도 아니다. 야 아버지가 집에 가서 토란국 끓여줄게. 아 토란. 돼지감자라고 있어요. 그게 돼지감자가 몸에 되게 좋다 그래. 돼지감자가. 우리 집은 모든 음식에 돼지감자가 다 들어갔어. 나는 이 투명한 물이 먹고 싶은데 우리 집은 무조건 물도 돼지감자 우려낸 물.
돼지 감자 그 씁쓸한 게 뭐가 맛있다고 유유.
그렇지. 돼지 감자의 굴레에 내가 빠져가지고 내가 봤을 때 저기 뭐야 우리가 나중에 죽어가지고 이렇게 지옥 이제 심사를 받을 거 아니야. 옥황상제 아저씨한테 가기 전에 나태지옥 이런 거 그거 하기 전에 내가 봤을 때 돼지 감자 지옥도 있다. 되감지옥. 오천 년 동안 돼지 감자만 먹어야 되는 거지. 어 난 너무 고통스러웠어 진짜로. 토란지옥 되감지옥 이런 게 있어가지고 그냥 맨날 배달 음식만 시켜 먹으면 되감지옥에 빠져가지고 오천 년 동안 몸을 건강하게 만든다거나 그런 게 있을 수도 있다니까는. 난 너무 싫어. 저희 할아버지가 폐암으로 돌아가셨거든요. 이제 큰아버지가 계엄령. 우리 집안 한 명도 담배 피지 마. 지금 큰아빠만 안 피긴 하는데 <laughs> 우리 집안 한 명도 담배 피지 말라 그랬는데 지금 큰아버지 둘째, 셋째, 넷째, 다섯째까지 있잖아. 큰아빠 아들 두 명, 둘째 아들 두 명, 우리 아빠 아들 하나, 딸 하나 이렇게 있는데 남자들만 계산했을 때 제일 첫째 큰아버지 빼고 다 펴. <laughs> 근데 우리 아빠는 지금 끊었어요. 지금은 끊었는데 우리 아버지 여태까지 오십팔 년 인생으로 내가 이제 오십팔 년 중에 삼십 년, 이십팔 년을 같이 살았잖아. 우리 아버지 루틴으로 봤을 때 지금 쉬는 기간이야. <laughs> 약간 지금 쉬는 기간이지. 아 나도 안 피는구나. 어, 저만 보, 돌연변이죠. 어 저랑 첫째 큰아빠랑 병우 세 명 빼고 다 펴요. 예수형도 담배 피냐고? 예수형 거의 저기 증기 기관차야.
예수님 내려오실 때 연기 그게 담배였구나.
어. 그게, 그게 담배일 수도 있어. 그게 진짜로다가. <laughs> 아 예수형이 옛날에야 열반에 올랐던 거지. 내가 말했잖아. 지금 머리 잘랐고 투블럭 했거든. 지금은 머리 자르고 나서는 야, 약간 열반 세속으로 들어왔어 이제 그 형. 옛날에는 뭐 얘기해도 취직하기 너무 힘들지 않아? 아니야. 어딜 가나 우리 자리는 있어. 우리의 욕심이 과한 거야. 어 옛날에 그랬는데 이 형이 이제 본인이 이제 진짜 이제 워킹홀리데이 끝나고 사회에 이제 딱 들어오니까 이제 깨달은 거지. 아 힘든 게 맞구나. 아 힘든 게 맞구나. 이제 그걸 느껴가지고 요즘은 하루에 되게 힘들게 살아요. 고생 많이 하고 있을 거야 아마. 어 그거 하다가 뭐 내가 듣기로는 둘째 큰아버지가 이제 잘 사시거든요. 어 우리 집안에서 둘째 큰아버지가 제일 좀 이렇게 파이팅 있으셔. 그래가지고 교촌치킨인가 이런 거 차려준다고 막 그러던데. 형들 그 치킨집 차리면은 거기 가서 야방 한번 하겠습니다. 아마 광교 쪽에 할 거거든요. 광교 좀 가까우니까 가가지고 이것저것 좀 내가 저기 뭐야 야방 같은 거 좀 해야겠어. 광교 쪽으로 오는 사람들은 내가 치킨 한번 사줄게. 아 진짜로. 거기 뭐 테이블 그렇게 많지 많으면 안 되고 어 빈자리 중으로 해가지고 그 저기 오는 사람들은 내가 치킨 한번 사줄게. 차리지도 않았어. 근데 차린다는 얘기가 있어 지금. 부산에서 달려갑니다. 교촌치킨 먹으러 부산에서 오는 양반이 어딨어. 케이티엑스 가격으로 한 세 마리는 먹겠다. 그렇게 먼 데서 오지는 마시고 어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그 저기 뭐야, 내가 조만간에 조만간에는 아니고 일단 저기 코로나가 좀 끝나야 되는데 코로나가 좀 잠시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이렇게 소강 상태 되는 대로 별건 아니고 뭐 팬 미팅 이런 걸 하면 좀 거추장스럽고 약간 정모 느낌으로다가 해가지고 어 저기 뭐야, 제가 여러분들 좀 초대하는 거 가질 테니까 정모는 그냥 여러분들 와가지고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그 제가 약간 소극장 같은 걸 빌릴 예정이에요. 어 제가 소극장 같은 거 좀 빌려가지고 어 여러분들 오시면 약간 무대 좀 보고 눈앞에서 옥내방 봐야 하잖아요. 이제 우나 더블유나 우나 뭐 약간 제 그 시그니처 노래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거 무대 좀 즐기시고 아무튼 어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 밥 먹는 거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어 뭐 원형 테이블 같은 걸로 해야 되나 그걸 어떻게 해야 되나 모르겠네 나도. 지스타 때 형 기다렸는데 왜 안 왔냐고? 나 지스타 때 씨발 지스타 앞에서 여섯 시간 동안 사인했는데 어? 다섯 시 반부터 열 시 반까지인가 사인했는데 그때 내가 이천십오 년 삼월에 치질 수술했는데 그날 치질 튀어나올 뻔했어. 존나 서 있어가지고. 거짓말이 아니고 개오래 동안 했어 그때. 지스타 때 나를 못 봤다는 거는 나를 피해 다닌 게 아닐까? 어.
작년 내 생일에 형 기다렸는데 왜 안 와서 정말 실망이야.
음. 야, 미안하다. 나도 시간을 내볼라 그랬는데 그날 내가 좀 바빴어. 어.